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금융계좌 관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계좌 관리는 통장의 거래 내역을 iCube로 수집하여 전표 발행 처리를 해주는 메뉴입니다. 가장 먼저 통장 거래 내역을 불러올 수 있도록 통장 인증을 수행해야 합니다. 연동 가능한 통장은 우측 상단 보안 모듈 설치은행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연동할 통장의 금융기관 홈페이지에서 보안 모듈을 설치하여야 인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연동이 필요한 통장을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금융거래처 코드를 클릭했을 때 금융거래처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거래처가 조회됩니다. 연동할 통장을 선택하고 금융기관에는 해당하는 금융기관을 선택하여 기입합니다. 기업 개인 구분 항목부터는 iCUBE 화면 하단 왼쪽 메시지 창에서 관련 설명이 기재되어 있으므로 참고하여 기업 통장은 4, 개인은 1로 입력합니다. 통장별 사원 통제가 필요할 경우에는 1 통제함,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0번 통제 안함을 선택하여 줍니다. 마지막으로 인증 구분은 은행별로 인증하는 방식이 각각 상이하고 하단에 보이는 인증 방식으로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보편적으로 인증서 조회를 활용하고 있으므로 인증은 2번 인증서 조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인증서 인증정보에 돋보기 버튼을 선택하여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는 위치를 선택하여 줍니다. 인증서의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인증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기업 통장일 경우 사업자 번호까지 입력한 후에 해당 통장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의 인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통장 스크래핑이 돌아가고 인증이 완료됩니다. 여러 개의 통장의 인증서가 동일하다면 통장을 일괄적으로 선택하고 우측 상단의 인증서 ID 일괄 등록을 선택하여 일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통장 계정 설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통장 계정 설정은 통장 거래 내역 조회 시 자동 분개 처리될 기본 계정 과목과 관리 항목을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인증 성공한 통장을 클릭하여 우측 기본 계정 과목에 보통예금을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계정을 입력해 주어야 자료 수집이 되었을 때 자동으로 보통예금이 반영되어 내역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통장자료 수집입니다. 통장자료 수집은 통장 내역에 수집일을 기입하고 해당 데이터를 스크래핑하는 메뉴입니다. 수집이 필요한 통장의 수집 시작일과 수집 종료일에 일자를 기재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통장 수집이 필요하다면 수집일 일괄 적용 버튼을 활용하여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해당 통장을 선택하고 자료 수집을 진행하면 통장 사이트의 스크래핑이 돌아가며 수집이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완료 시 수집 상태가 성공적으로 데이터를 스크래핑 했을 경우 성공이라고 반영이 되고, 오류라고 반영이 될 경우에는 하단의 오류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탭인 오류 현황에서 수집 기간을 입력하고 조회했을 경우 현재까지 발생된 오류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집이 완료되면 가장 마지막 메뉴인 통장 거래 내역 전표 발행으로 이동합니다. 통장 거래 내역 전표 발행은 수집된 자료의 내역을 조회하고 전표 발행 및 통장 대조 작업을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상단바에서 거래기간에 1월부터 3월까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수집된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체 내역을 클릭했을 때 하단 분개란을 보면 통장 계정 설정에서 설정한 보통예금이 자동으로 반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구성을 보시면 적요와 전표 적요가 있습니다.
먼저 적요는 통장에 기재되어 있는 적요로 거래 내역 확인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전표 적요는 전표 입력에 반영되는 적요를 의미합니다. 전표 적요는 기본적으로 적요값이 복사되어 조회가 되고 지금처럼 수정도 가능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상대 계정은 해당 이체 내역의 원인이 되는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처까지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하단 분계 라인에 상대 계정, 거래처, 전표 적요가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체 내역 중에 동일 거래처로 여러 건의 내역이 있다면 일괄 설정을 활용하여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동일 거래처에서 발생된 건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의 일괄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상대 계정과 거래처를 입력할 수 있는 컬럼이 보여집니다. 상대 계정에는 소모품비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모품비를 선택하고 거래처는 설악슈퍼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적용 버튼을 클릭했을 때 해당 건에 대해서는 일괄적으로 소모품비와 설악슈퍼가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입력한 건들을 체크한 후에 우측 상단의 전표 발행을 클릭하면 전표 발행 팝업 창이 생성됩니다. 회계 단위와 결의부서, 작성자를 확인한 후에 개별 또는 일괄 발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체 내역을 개별 전표 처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개별 발행을, 여러 개의 이체 내역을 하나의 전표로 묶어서 처리할 경우에는 일괄 발행을 선택하여 전표 발행합니다. 전표 발행이 되면 해당 건은 하늘색으로 표시가 되고 전송 완료로 표시됩니다.
해당 건을 클릭 시 자동으로 전표 입력으로 이동하며 미결 상태인 해당 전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표 확인이 완료되면 마우스 우클릭을 선택하여 전표 승인 해제 메뉴로 이동합니다. 해당 건을 클릭하고 우측 상단의 승인 처리 버튼을 클릭해 주어야 해당 전표는 승인 처리가 되며 장부에 반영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통장 거래 내역 전표 발행으로 다시 돌아와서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승인 건은 바탕값이 노란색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삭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전표 승인 해제 메뉴에서 승인 해제 후에 미결 전표로 반영이 되면 통장 거래 내역 전표 발행 메뉴에서 해당 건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의 전표 삭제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만 전표 삭제가 가능합니다. 통장 거래 내역 전표 발행 두 번째 탭인 통장 대조를 활용하여 통장 데이터와 iCUBE 전표 데이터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조회가 필요한 거래기간을 기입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통장과 iCUBE 원장 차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액에 대한 상세 내역이 필요하다면 우측에 차액 데이터만 보기, 상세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차액 데이터의 건별 내역을 조회하여 데이터 대사 작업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금융계좌관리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